이러고 있네.
아니, 단무지처럼 생겼어. 그치?
개웃겨. 단무지.
<laughs>
음식 사진 못 찍을 뻔했죠.
Welcome to Times Square. This big, busy place is the heart of New York City. There are
최고될 거야.
교수님 어려워요. 뭐부터 해야 돼요?
심화과정. <laughs> 아, 근데 원래 엑소로 시작해야 된다고. <laughs> 아, 진짜. 아, 플러스 그 입술. 아, 원래 줄여 말하는 거죠. 엑소 Baby Don't Cry에 이어서 뭘 해야 되나?
마마?
아, 아니야. 아, 피터팬 쩌는데. 아, 능미? 능미. 근데 엑소 다 띵곡이라고. My Lady 고.
교수님 이거 유튜브에 올려도 돼요?
이걸요?
네.
<laughs> 그럼 제 유튜브 아닌가요?
아닌데요. 청강인데요.
아, 여기 있다, FX.
아, FX 나 안 쓴 줄 알았어.
여우 같은 내 친구도 있고요.
네?
아, 근데 여우 같은 내 친구가 원래 아리아나 그란데 노래였거든요.
네?
그거 다 알아줘야 된다고. 아, 피노키오지.
나는 무조건 하루에 한 끼는 밖에서 먹던 학식을 먹던 하고 하루에 한 끼는 컵밥을 무조건 먹기로 했어.
한 끼야? 난 두 끼야.
한 잔만에 에.
아, 예쁘게 안 나와.
동영상이지.
음.
백하연의 별이 빛나는 밤 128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7,000원 치고 괜찮은데?
그치, 완전.
아, 몰라. 대충 아니, 맨날 올리면.
이거, 아, <laughs> 쫄면이랑, 이게 뭐지? 우동?
어, 무슨,
우동. 이게 사이드 샘플러. 짱 많다. 나비 없어졌는데?
네, 브이로그 찍죠, 당연히.
지나가 하얀 꽃이 피는 날엔 어김없이 나를 찾아온다고 너. 그러니까 환호나 지금 이제 좀 코로나 때문에 좀 어렵다 보니까 박수로 우리 함께 목도 좀 이렇게 풀어보시고 박수도 좀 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들려드릴 곡은 So close your eyes, that's all every way to be. All little things your heart alone was meant to see. The fundamental loneliness goes whenever two can dream or dream together. 여러분들도 들으시면서 편안한 감정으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그대와 춤을 들려드릴게요. 매일 밤 반기는 시원한 밤 공기와 나를 바라보는 따뜻한 너의 온기가 내 맘 가득히 또 원을 그리며 춤을 추네. 그대와 이렇게 얘길 수놓아 낮게 깔린 구름 위로 슬픔이 가리우고 굳게 닫힌 내 맘이 너마저 애워쌀 때 어제의 일들은 잊어. 누구나 조금씩은 틀려. 완벽한 사람은 없어. 실수투성이고 외로운 나를 봐. 난 다시 태어난 것만 같아. 그대를 만나고부터 그댄 나의 초라한 마음을 받아준
공연에서 항상 불렀었으니까 잘 부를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만 사실은 제가 되게 떨리고 그래서 제가 원래 인이어도 오늘 처음 껴봤거든요.
못 껴가지고 막, 어떻게 끼지 이러고 있더라고요.
네.
제가 껴줬어요.
<laughs> 예빈이가 이제 친절히 귀를 잡아당겨 이렇게 꽂아 이러면서 해줬는데 지금 또 이따가 못 낄까 봐 많이 떨려요. 이거.
여러분 이런 광경 처음 보시죠?
미안해하지 마요. 그대 눈빛을 읽고 멀리 그려가 보여 불꽃 같은 미소 그게 또 이렇게 아름답기에.
너는 하염없이 나만을 불러줬어. 하지만 불러도 봄날은 오지 않네. 너가 남기고 간 흔적들을 계속해서 찾아 헤맨 눈시울이 붉어지도록. 아쉬울 듯 맞게 흘러간 저녁 아스라이 멀게 느껴지네. 한 폭의 수채화 같은 동네에서 너와 내가 눌러 살던 마음 같은 집을 짓자. 부러울 것 하나 없고 내 모든 게 드러나도 괜찮아. 우리 집에 가자.
파트 두 개 나올 줄 알았지, 나는.
동영상으로 10초 찍게요.
19, 8, 7, 5, 4, 3, 2, 1, 땡.
네, 할게요. 오, 선우 나왔어요.
수 있는 것도 생각보다 실감하고
오, 너무 웃겨.
첫 번째 포즈 밀레니엄 포즈죠. 밀레니엄 포즈였고 이름 딱 써있고 차정원 2집. 아니면 오히려 자신 있게 가끔 이런 분들도 계셨어요.
왜 저러, 왜 저러는 거야?
그리고 세 번째는 요거.
아, 좋다. 정지수 택배 개봉기 시작. 아, 준양이, 달곰이. 이거 택은 뭐 떼면 될 것 같고. 귀엽다. 딱 진짜 귀엽다. 끝.
아, 진짜? 대단하다. 지금 성인? 전공이 어떻게 된다고요? 몇 살이에요? 무역? 무역?
완전 말인 것 같아.
이건 뭐야?